아, 이제 깨달았네. 아, 이제 깨달았네. 씨발. 맞네. 그래, 그 왔다리 갔다리를 내가 지금 배웠어. 내가 지금 약간 쫄아서 움직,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, 내가 깨달았어. 용태형 화면 보고. 적극적으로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는 것 같아. 아, 이기질 못하네, 진짜, 씨. 용태형처럼 하면 돼. 용태형 아무도 안, 아무한테도 안 치잖아. 딱 윤용태처럼만 하면 될 것 같아. 깨달았어. 내 용태형 보고 깨달은 게 있어. 지금 이번 판으로 보여줄게. 형들. 침착하게. 아, 씨. 나 한 번만 스폰 해주실 분, 저그랑.
다행이다.
윤중이 이제 안 질 것 같아요. 한번 해주실 분 안 계세요? 이제 안 질 것 같아요. 장아 뭐해. 단판할랭 이백 개.
어려운 것 같아.
아.
윤중이 어서 와라. 단판하자고? 그래.
오케이, 한 대, 장이 한 대. 마패요? 아, 마패보다는 그냥 이기, 멋있게 이기면 그냥 보너스로 주세요, 형님. 아, 링에만 세 판 치나, 설마, 진짜. 아, 아버지! 잠시만요.
흡수해버리기. 택시 플레이 흡수하겠습니다. 저 말 걸지 마세요. 별풍선 싸도 안, 읽, 안 읽습니다. 왜요? 무슨 일이 있었어요? 아, 잠깐 채팅창 볼게요. 지금 아, 전투 안 하니까. 아, 라카 형님 백 개 주셨어요. 예, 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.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. 흡수했다, 이제. 이제 알았다. 아까 태경이 형 본 게 있으니, 본 거 있으니까 따라하자. 김택용 빙의하자. 점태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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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태경.